안녕하세요. 유럽여행 임팀장입니다. 아, 유럽 가면 건조하고 춥죠. 특히 호텔에서 난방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난방이 되더라도 뭐 라디에이터나 아니면 온풍기 그런 거니까 목도 아프고 따뜻하지도 않고, 그럴 때 이 포켓베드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유럽여행 많이 다니시는 분들, 여름을 제외한 웬만한 시즌에는 이거 꼭 가지고 다니시죠. 미니, 이건 퍼스트 클래스. 많은 분들이 주문해 주시는데 과연 두 개의 차이가 어떤 건지 여러분이 궁금해 하셔서 비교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. 무게는 얘가 육백 그램, 얘가 약 칠백 그램. 옆에 넓이는 똑같아요. 한 뼘, 두 뼘 정도. 제가 손이 큰 편입니다. 차이는 한 뼘, 두 뼘이 살짝 안 되네요. 이 정도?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. 이 소재는 기모예요. 그래서 부들부들하고 좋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들부들합니다. 반대편은 침대 시트에서 미끄러지지 말라고 미끄럼 방지 시스템이 적용돼 있어요. 그래서 침대에 딱 하고 주무시면 밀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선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어디든 다 맞아요. 제가 이걸 쓴 지가 지금 약 한 오 년이 넘습니다. 유럽 어디 가서든 이 코드가 안 맞은 적 없어요. 그리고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저한테 주문하시면 제가 사은품으로 멀티 아댑터를 드립니다. 이 멀티 아댑터 있으면 스위스, 이탈리아 등등 코드 모양이 다른데도 전부 다 다 맞아요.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리고 제가 이 포켓베드, 이 온열 매트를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? 이게 Made in Korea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전기 인증이나 전파 인증 그런 거 다 받았기 때문에 가장 안정성이 높은 검증된 제품이라서 두 제품 다 충분히 따뜻합니다. 최고 온도에서는 뜨거워서 못 자요. 주무시다가 온도를 낮춰야 될 정도예요. 유럽여행 가실 때 꼭 이거 챙겨가세요. 설명이나 댓글란에 구입 방법 적혀 있으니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알아본 바로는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저렴해요.